네, 안녕하세요. SSTV 독자 여러분. 네, 연기자 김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피노키오 작품을 하면서 제가 굉장히 좀 작품이 다른 작품들보다 좀 되게 저한테는 되게 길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들도 많았지만 이게 범조 역할로서 어떻게 하면 좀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어떤 모습을 잘 보여드릴까에 대한 생각들도 되게 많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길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 정말 마무리가 잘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그리고 이 종방연을 하고 종파티를 하고 이제 감독님, 배우, 스태프분들 다 인사를 마치고 나니까 예, 이제 되게 끝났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굉장히 시원섭섭합니다. 제가 뽑는 명장면은 어, 그냥 범조로서 뽑자면 이제 십구 회에 하명이와 네, 종석 씨와 통화하는 장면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제가 범조로서는 그 대사가 가장 굉장히 뭔가 멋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정의롭고 그런 어떤 표현 자체가 범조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인하한테 이제 어머니를 인터뷰하게 되면 전해달라고 했던 말이 있는데, 그 부분들이 이제 인서트가 나오고 인하가 다시 똑같이 얘기하고 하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범조한테는 인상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어, 저희가 네 명이서 모이면 일단 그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는 모르겠는데 그 기자실에서 짜장면을 먹는 씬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엔지가 엄청 많이 났던 장면이었는데, 제 엔지가 왜 이렇게 많이 났냐면 저희 넷이 모이면 좀 일단 웃음이 많아져요. 그래서 서로 웃고 뭐 이렇게 하느라 예, <laughs> 굉장히 엔지가 많이 났었는데, 특히나 이종석 씨와 이유비 씨가 만나면 예, 두 분이 웃음을 참지를 못하세요. 네. <laughs> 저랑 신혜 씨는 뭐 좀 잘 참는 편이었는데, 아무튼 그런 에피소드 때 저희끼리 되게 웃겼던 장면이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지나가는 장면이라 시청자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뭔가 제가 한 얘기를 생각하고 다시 보신다면 좀 재밌을 거예요. 예. SSTV 독자 여러분, 어, 지금까지 연기자 김영광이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굉장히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